바위를 1로 놓고 보를 2로 놓고 가위를 3으로 놓고, 그래서 컴퓨터가 랜덤하게 수를 1부터 3까지 바꾸어지게 해 놓고, 또 내가 컴퓨터에 키보드를 통해서 1부터 3까지 이렇게 넣으면서 바위, 보, 가위를 컴퓨터에 입력, 바위 1일 때 내가 바위, 보, 가위를 내는 것, 그리고 컴퓨터가 보를 만들었을 때 내가 거기에 대응해서 바위, 보, 가위를 만드는 것, 컴퓨터가 가위를 만들었을 때 내가 바위, 보, 가위를 만드는 이런 종류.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이 세 가지 가위바위보가 총 만날 수 있는 조합이라고 하는데, 그 조합이 이렇게 9가지가 나오지. 컴퓨터가 바위, 내가 바위, 보, 가위에서 그 차값을 한번 봐보자. 이렇게 하면 0이 되고, 그 다음에 바위가 되고 내가 보가 되면 내가 그 차이가 이제 나를 중심으로 하는 거니까 2에서 1을 빼면 1이고, 내가 가위를 냈거든. 컴퓨터가 바위고, 그래서 빼면 2가 되고, 컴퓨터가 보를 만들었어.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1을 바위를 내니까 그 차가 마이너스 1이고, 같으면 무승부고, 또 내가 가위를 냈고 컴퓨터가 바위를 냈어. 그 차가 1이고, 또 컴퓨터가 가위를 냈는데 내가 바위, 보, 가위를 이렇게 내가지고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 차를 뽑아보니까 1에서 3을 빼면 마이너스 2, 2에서 3을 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 무승부지. 이러한 숫자적인 결과를 실질적으로 무승부, I win, 내가 게임을 잃었고 무승부가 되고 내가 이겼고, 이건 컴퓨터가 이긴 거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지는 거야. 로스트. 무승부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긴 것하고 진 것을 표로 한번 만들어 보자. 내가 이긴 걸 뽑으면 1, 1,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 다음에 컴퓨터가 이긴 거, 즉 내가 진 것이야. 2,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해서 컴퓨터하고 만드는 키보드에서 입력되고 컴퓨터가 랜덤하게 생성된 수하고 이렇게 빼면은 그 차가 1하고 마이너스 2가 됐을 때 내가 키보드에 입력한 내가 이긴 것이 되고, 또 2하고 마이너스 1이 나오면은 컴퓨터가 이긴 것이 되지. 그리고 0은 서로 이제 무승부가 되고. 그래서 프로그램을 짜기 전에 이러한 표를 만든 것을 우리가 truth table이라 그래. 진리표지기에 가위바위보의 진리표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러한 이제 truth table을 만들어 놓고 요것에 의해서 프로그램을 짜가 보자.
이번에는 가위바위보 게임을 flowchart로 그렸는데 flowchart는 세 부분으로 나눴어요. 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 이 프로그램을 짠다는 것도 결국은 시스템을 설계한다는 것하고 똑같아요. 시스템은 입력이 있고 그 다음에 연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출력 부분이 있는 거야. Flow-chart를 짤 때도 데이터를 받는 부분하고 데이터를 처리하는 부분, 그리고 그 처리된 데이터를 출력한 부분인데, 연산에서 조건부 if, then, else 이런 걸 쓰고 또 어떤 연산의 결과를 임시 변수에다 넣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입력 부분을 한번 보자. 컴퓨터가 randomize, 컴퓨터의 타이머를 일단 이제 초기화 시켜 놓고, 컴퓨터의 my count, my win 이 두 개의 변수를 영어로 이제 clear 시켰는데, My count는 내가 컴퓨터하고 게임을 해서 내가 이기고 컴퓨터가 이기고 해서 서로 1점을 내가 얻고 컴퓨터가 1점을 뺏어가고 하는 가운데 내가 5점을 올라갈 때까지 my count로 가고, 그 다음에 my win은 내가 연속해서 세 번 이길 때, 그래서 요게 3이 되면 프로그램이 끝나지, my count가 5가 되면은 프로그램이 끝나지. 그래서 컴퓨터하고 나하고 점수 1점을 내가 얻고 컴퓨터가 뺏어가고 하는 가운데 이게 5가 되면 되고, 내가 연속해서 세 번 이기면 끝나버리는 거고 하고, 루프문을 써서 만드는데 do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이 Flow-chart 저 뒤에 가면 루프가 나오는데 그 루프에 의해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먼저 컴퓨터가 0에서 2까지 수를 만들어내는데 가위바위보 flowchart를 그리면서 1, 2, 3을 우리가 정해줬었지. 바위가 1이고 보가 2고 가위가 3이고. 그래서 컴퓨터는 0에서부터 2까지 만들어 놓고 거기다 2를 더하면은 바위는 1, 보는 2, 가위는 3이 되겠지. 컴퓨터가 이제 임의의 수를 만들면 그 수가 1인가 2인가 3인가를 봐가지고 그 A가 1이면은 컴퓨터가 받는 수를 이제 rock으로 하는 string, 예, 텍스트로 가지고 있는 거야. String. 컴퓨터에서 string 처리지, 달러 표시. 그래서 AA 달러는 rock이 되고 컴퓨터가 2를 만들어내면 AA 달러는 paper가 되는 거고 컴퓨터가 3이라고 하는 랜덤한 숫자 임의의 수를 만들어내면 그게 시소가 되는 거야. 컴퓨터가 수를 만들었어요. 내가 이제 키보드에 의해서 1부터 3을 넣어야 되겠지. 그래서 이제 내가 입력을 하는데 1, 2, 3 하면 내 수는 B라고 하자. 그걸 BB 달러라고 하는 요 string, 1이면은 rock, 2면은 paper, 3이면은 scissor. 컴퓨터가 만들어낸 숫자에 의해서 rock, paper, scissor가 되고 내가 입력한 숫자에 의해서 rock, paper, scissor가 되는 거다. 프로그램의 입력이 끝났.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들어가 볼까? 자, 이제 두 번째는 내가 입력한 숫자에서 컴퓨터가 만들어낸 숫자를 뺀다 그랬지. 나의 키 입력값과 컴퓨터의 생성값의 차이를 구한다. 그 수를 difference, 차수라고 하자. 그래서 그 차수가 Truth table, 그 진리표를 만들었는데 거기서 내가 이기는 게 1하고 마이너스 2였지. 1이나 또는 마이너스 2. 그래서 1하고 마이너스 2 숫자가 나오면은 내가 이겼으니까 my count에다가 1을 더하고 또 내가 지금 이겼으니까 my win에다가 1을 더하는 거야. 그 수가 만약에 1이나 마이너스 2가 아니었으면 0이라고 했을 때 이건 비겼지. 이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컴퓨터가 이겼으면 어때? 0이 아니면은 이게 0, 1, 마이너스 2가 아니면은 마이너스 1하고 여기가 2가 되겠지. 예, 그 수에 의해서 예, 컴퓨터가 이긴 걸로 있으니까 내가 점수 얻어놓은 것을 컴퓨터가 이제 1점을 뺏어가는 거야. 여기 컴퓨터가 1점을 뺏어가고 이쪽으로 계속 가면은 연속인데 연속이 아니니까 my win을 일단 clear 연속으로 내가 세 번 이기지 못했으니까 my win을 clear 시켜버려. 내가 이겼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출력 부분으로 가는데 내가 이겼어. 화면에 프로그램에 현재 그 실행 결과를 찍어주고 내가 이기면은 1점씩 올라가고 연속해서 세 번 이기면 my win 이게 3점이 되는데 여기서 비교를 해요. My count가 5가 됐거나 my win이 3점이 되면은 화면에 내가 이겼다고 써주고 exit 하고 프로그램에서 아무키나 눌러서 프로그램을 빠져나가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my count, my win, 아직 내가 컴퓨터하고 주거니 받거니 점수를 해서 5점이 안 되면 다시 돌아가야지, 루프로. 그 다음에 my win, 내가 연속해서 세 번 안 이기면 여기서 이렇게 쭉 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한꺼번에 비교할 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프로그램에 여기 OR를 써놨어. OR. Flow-chart는 이제 끝났고 실행 프로그램을 한번 보여줄게. 컴퓨터에 randomize timer 초기화 시키고 my count하고 my win 5가 되면 끝나고 my win이 3이 되면 끝나. 자, do 여기서 또 시작하는 컴퓨터가 임의의 수를 0부터 2까지 만들어서 2를 더하면 1부터 3이 되지. 그래서 A가 1이면 rock, A가 2면 paper, A가 3이면 scissor. 화면에다가 컴퓨터의 그 상태를 찍어주는 거지. 그리고 다시 내 키보드에서 수를 받는 거야. B.
자, 내가 컴퓨터에 입력한 게 1부터 3, rock, paper, 시소에 따라서 BB 달러가 이렇게 되고 화면에 이 위치에 이걸 이제 찍어주고 나를 기준으로 해서 컴퓨터가 만든 값하고 빼가지고 1이나 2, 마이너스 2가 되면은 내가 이긴 거지. 그래서 1점을 가져가고 그렇지 않으면 자, 이 차가 없으면 어때? 서로 이제 비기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컴퓨터가 이긴 거니까 내 점수에서 컴퓨터가 1점을 빼가. 그리고 여기서 my win, 내가 계속해서 이기지 않은 거지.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컴퓨터가 이긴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my win을 다시 0으로 해버려. 그래서 이제 끝나는 거야. If, else, end if 안에 여기다가 다크 베이직에서는 이렇게 또 if문을 써서 넣을 수가 있어. 이 안에서 비교가 될 수 있도록 화면에다가 컴퓨터 그리고 내가 뭘 냈나 가위바위보 중에서 그래서 AA 달러, BB 달러를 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몇 번 점수를 몇 점 얻었는가, 내가 연속해서 몇 번 이기고 있는가 그걸 찍어주고 5점 내지는 연속해서 3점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의 카운터가 5나 또는 3번을 연속해서 이겼으니까 exit 끝나버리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루프에 의해서 아까 do로 이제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내가 이겼으니까 exit에서 끝났지. 그래서 화면에 이제 이걸 찍어주면 돼. 실행을 한번 해볼. 컴퓨터가 시소를 가위를 냈으니까 내가 rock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나는 1을 넣었어. 여기 내가 rock을 냈으니까 내가 이긴 거지. 그러니까 내 점수가 1점이 올라갔지. 다시 이제 프로그램이 돌아서 rock을 냈어, 컴퓨터가. 그럼 이제 나는 뭘 내볼까? 또 한번 이겨볼까? Paper를 내면 되겠네. 그래서 이제 내가 paper를 낸 거야. 두 번 연속 이기고 내 점수가 2점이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컴퓨터가 이제 paper를 냈어. 내가 또 이기면 안 되니까 한번 져주자. 내가 rock을 내면 되겠네. 내가 한번 졌지. 연속해서 두 번 이긴 거 cancel 돼 버렸지. 그리고 이번에 컴퓨터가 낸 건 그러면 rock을 냈으니까 내가 한번 이겨보려면 paper를 내면 되겠네. Paper를 냈어. 2번. 그렇게 했더니까 컴퓨터가 rock, 내가 paper, 그리고 한 번 올라갔지. 5나 3이 되면은 프로그램이 끝나는 거야. 이번에는 컴퓨터가 paper를 냈으니까 내가 이기려면은 시소를 내면 되겠지. 3. 시소를 냈더니 컴퓨터에 대해서 내가 이긴 거니까 카운터가 올라가고 내가 연속해서 두 번 이긴 거야. 끝내버리자. 컴퓨터가 시소를 이번에 냈으니까 내가 이기려면은 rock을 내면 되겠지. Bye. 1을 내서 연속해서 세 번 이겼어. 그리고 점수는 4점으로 올랐고, 그래서 네 점수가 5점이거나 네가 세 번 연속 이겼기 때문에 어떤 키를 아무 키나 누르면은 프로그램에서 빠져나간다. 프로그램의 각각의 그 라인 번호를 flowchart에다 그려놨으니까 보기 바란다.